매력이 넘치는 도시, 품격 높은 문화도시, 내일이 기대되는 도시 공주. 업그레이드된 공주의 라이프 스타일을 즐길 수 있고 세종 신도시가 주목하는 유일한 명품 아파트. 공주의 중심에서 세종의 가치를 누리다. 공주 금학 한라비발디. 공주 금학 한라비발디는 세종특별시 검상산업단지와 거리가 가깝고 사통팔달 교통망을 품고 있어 출퇴근이 아주 용이합니다. 뿐만 아니라 케이티엑스 호남선 공주역과 천안 논산 고속도로, 당진 영덕 고속도로와도 인접해 있어 전국 어디로든 쉽게 이동할 수 있는 교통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단지에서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한 공주교대 부설 초등학교와 바로 인접해 있는 공주교육대학교, 그리고 공주고등학교, 공주여자고등학교 등 단지를 중심으로 반경 삼 킬로미터 안에 열네 개의 학교가 밀집해 있어 명품 학군의 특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 공주시청, 법원, 경찰서 등 행정시설과 공주의료원, 산성시장 등의 편의시설이 가까이 있고 도보거리에 금학생태공원, 주미산 자연휴양림, 금강 등이 위치해 있어 자연생태문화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공주 금학 한라비발디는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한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있으며 단지 내 피트니스 센터, 어린이집, 경로당, 도서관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까지 갖춰 쾌적하고 편리한 라이프 스타일을 향유할 수 있습니다.
공주의 중심에서 세종의 가치를 누리다. 공주 금학 한라비발디.